흉부외과 김건식입니다. 2022년도 흉부외과 전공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울산대병원 흉부외과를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1999년도에 울산 지역에서 처음으로 심장수술을 시작하고 2011년도에 심장수술 1000례, 그리고 16년도에는 폐암수술 1000례, 그리고 현재까지 매년 100례 이상, 그리고 심장수술은 100례 이상, 폐식도 수술은 450례 이상 매년 이렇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심장과 폐수술의 수술 환자 수를 보시면은 저 빨간 그래프가 심장수술이고 저 파란색 그래프가 폐식도 수술입니다. 연간 꾸준하게 케이스가 한 120에서 130건 심장수술은 유지가 되고 있고 폐식도 수술은 한 450건 정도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020년도 한국심장재단에서 사우스 코리아 68개 심장수술센터를 이렇게 선정했습니다. 울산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한국심장재단에서 인정하는 심장수술센터가 울산대학교 병원입니다. 흉부외과 팀은 지금 현재 <clears throat> 교수 5분, 그리고 전공의 선생님 1분, 임상전문 간호사가 4명, 그리고 수술보조 간호사가 2명, 심폐기사가 4명, 외래 간호사 이렇게 1명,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수진입니다. 전공의 현황은 저희가 2017년도 이전에는 서울 아산병원 파견 전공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울산대학교 병원 첫 전공의가 입국을 하였고, 현재는 올해 최초로 그 울산대학교 흉부외과 전문의가 배출되었고, 현재 전공의 3년차가 한 명 근무 중입니다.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이제 최초로 저희 병원의 흉부외과에 입국하였고 전문의로 배출되었던 이지민 선생입니다. 현재 김동규 선생이 전공의 3년차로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흉부외과 전공의 근무 스케줄 보시면은 주중에 2일 숙박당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1일 숙박당직이 있고, 바꿔 말하면 주중에 3일은 저녁 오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수금은 칼퇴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수요일과 토요일은 24시간 오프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7일에 이틀은 쉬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요일인데 오늘 이제 전공의 선생님이 좀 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녁이 있는 삶, 월수금 저녁 5시 반에 퇴근해서 다음날 출근하고 또 일과 삶의 균형을 좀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요일과 토요일 24시간 off가 있기 때문에 좀 자기 시간을 넉넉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전공의 선생님 혼자 근무하시면 힘들기 때문에 중환자실의 임상 전문 간호사 한 분, 그리고 병동의 임상 전문가 세 분이 전공의 선생님들 도와드릴 겁니다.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전공의 선생님들이 직접 first author로서 논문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의 1년차 때 이렇게 케이스 발표, 2년차 때도 케이스 발표하고, 4년차 때 또 4년차 때 임상 논문 발표, 이렇게 열심히 또 논문 활동도 전공의 선생님들이 하시고 계십니다. 전공의 교육으로서 학회 참석과 또 외국 학회 참석, 자체 술기 대회, 그리고 부울경 연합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흉부외과 전공의 급여 및 복지입니다. 지금 현재 월 500만 원의 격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공의 월급이 세금을 떼고 한 1,000만 원 이상이 되고, 그 외에도 월 30만 원 정도의 의복카드를 지원하고 있고, 쾌적한 흉부외과 당직실과 또 주 2일에 24시간 오프, 평일에 1일, 주말에 1일을 해서 굉장히 좀 근무하기 조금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대부분의 이제 흉부외과 졸업하시면은 펠로우 2년을 마친 후에 흉부외과 교수로서 대부분 가게 되시고 개업이하고 봉직의로 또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우스 코리아 흉부외과 전문의 숫자인데요. 전체가 지금 1139분이 계십니다. 그 중에서 이제 상급 종합병원과 종합병원급, 대학병원급에 대부분 계시고, 그리고 의원급에 또한 352분. 전체적으로 이 진로가 개업을 하시거나 한 60%에서 70%는 대학병원에서 근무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